Hi 잉비 everyone. 출퇴근 버스에서 운전을 하며 들으며 공부하는 영어 잉비. 오늘은 정말 많이 틀리시는 나 오늘 약속 있어 이거 promise appointment 라고 하셨다면 오늘 꼭 보셔야 됩니다. 약속이 있다. 정말 흔하게 사용되는 표현이죠. 다양한 상황과 대상을 상대로 사용할 수 있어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 틀린 표현은 어떤 것이고 옳은 표현을 봅니다. 제일 흔히 사용하는 appointment를 볼 건데요. appointment, 약속이라는 뜻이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단어는 조금 더 공적인 약속을 의미하므로 업무와 관련된 것을 의미할 때 많이 사용되고요. 그래서 회사와 관련된 미팅, 업무와 관련된 약속, 그리고 여기서 제일 흔히 사용되는 방법은 치과, 병원, 미용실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을 합니다. I have a dentist appointment at 4. I have a dentist appointment at 4. 나는 치과 약속이 있어. 치과가 예약이 되어 있어. 4시에 이런 의미고요. My appointment to meet the company executives was postponed. My appointment to meet the company executives was postponed. 회사 임원들과 만나기로 된 약속이 늦춰졌어. Postponed. 늦춰졌어. 연기되었어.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회사나 뭔가 공적인 일을 할 때 의미하는 약속을 appointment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특히 면접이나 이런 것도 appointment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약속은 꼭 이런 공적인 의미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과 약속 있다라고 할 때 많이 하는 실수 하나 더, promise입니다. Promise. 이걸 설명할 때 제일 난감합니다. Promise, 약속 그 자체를 의미하긴 하는데요. 그렇지만 영어 promise는 무엇을 하자고 약속한다 라고 할 때 주로 사용됩니다. 만나기로 할 때 약속은 잘 사용 안 하는데요. 쉽게 말해서 저희가 새끼손가락 걸고 약속하자, 복사, 도장하면서 하는 그런 약속, 그럴 때 이 promise를 합니다. I promise not to be late next time. I promise not to be late next time. 다음번에 늦지 않기로 약속할게. 이런 의미고요. I promise to buy him the new game when it comes out. I promise to buy him the new game when it comes out.
그 새로운 게임이 comes out, 출시됐을 때, 새로 나왔을 때 사기로 나는 약속을 했었다. 그한테 내가 이 새로운 게임이 출시되면 사주기로 약속을 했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물론 I promised to meet 라고 하면은 그 사람과 만나기로 약속을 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지만 저희가 얘기하는 몇 시에 약속이 있다. 이렇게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렇다면 그런 약속 뭐라고 해야 할까? 친구들과 그냥 편한 약속이라면 hang out을 한번 사용해 보세요. 동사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그냥 편하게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같이 시간을 보내며 즐기는 것을 hang out이라고 합니다. 누군가와 아니면 어느 장소에서 시간을 보낸다 라는 의미로 제일 흔히 사용하는데요. I am going to hang out with my friends tonight. I am going to hang out with my friends tonight. 오늘 저녁에, 오늘 밤에 친구들이랑 만나기로 했다. 친구들과 약속이 있다. 친구들과 시간을 보내기로 했다. 이런 식으로 hang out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Going to, 그럴 것이다. 그럴 계획이 있다. 미래에 그럴 것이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I hung out with my college friends yesterday. I hung out with my college friends yesterday. 나는 어제 대학교 친구들이랑 시간을 보냈다. 약속이 있었다. 같이 있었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Are you still hanging out with your army buddies? Are you still hanging out with your army buddies? 현재 진행형으로 hanging out이라고 하면은 요즘도 계속 시간을 보내고 있니? 요즘도 계속 약속을 잡고 만나니? 라는 의미로 요즘도 계속 army buddies, 군대 친구들이랑 아직도 친해? 아직도 만나? 이런 의미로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plans, plans. 계획이라는 의미죠. 그렇지만 사실 이 단어가 우리가 쓰는 약속이랑 제일 흡사하고 딱 알맞습니다. 약속은 좀 두루뭉술하고 어디서 어떻게 누군가랑 뭘 하는지를 하나도 모르는 것처럼 plans도 약간 그렇습니다. 그냥 두루뭉술하게 무언가가 있다라는 의미로 사용하는데요. I was planning on meeting someone on Wednesday. I was planning on meeting someone on Wednesday. 수요일에 누군가를 만날 계획이 있었다라는 직역으로 결국에는 수요일에 나는 누군가와 약속이 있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We made plans to go to the movies on Saturday. We made plans to go to the movies on Saturday. 토요일에 영화를 보기로 약속을 했다. Made plans, 약속을 만들었다. 계획을 세웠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약속을 만들었다 라는 의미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Do you have plans tonight? Do you have plans tonight? 이렇게는 오늘 약속 있어? 오늘 저녁에 약속 있어? 뭐 있어? 계획 있어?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습니다. 계획보다는 약속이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되고요. 대답하실 땐 I'm sorry, I have plans tonight. I'm sorry, I have plans tonight. 아, 미안해. 나 오늘 약속 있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약속을 올바르게 영어로 표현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Appointment, 공적인 약속. Promise, 약속. Hang out, 시간을 보내다. Plans, 약속. 그래서 용도에 따라 꼭 알맞는 단어를 선택하시고요. 다시는 친구들과 만나는데 appointment는 쓰지 마세요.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Bye, 잉비 everyone!